안녕하세요. 게을러도 돈벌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산 광안리에서 하락한 아파트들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살펴보면 총 10개 단지 알아봤는데 10위가 37%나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1위는 55%니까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거의 50% 이렇게 하락한 아파트들도 있고, 10위 같은 경우는 1979년에 지어진 재건축 아파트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서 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요 연식만 보더라도 관심 있으신 분은 어떤 아파트인지 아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산 남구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 하락이 가장 큰 10개 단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5월달 실거래가까지 기준으로 조사를 하였고요. 중개거래만 기준으로 순위를 나타내 보았습니다. 모두 84제곱미터 기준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300세대 이상인 아파트들로 나홀로는 제외해서 순위를 매겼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고 평소에 눈여겨보셨던 아파트가 있으시면 살펴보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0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천동에 있는 삼익 비츠타운입니다. 이 아파트는 3060세대로 굉장히 대단지인 걸 알 수가 있고요. 1979년도에 지어졌으니까요. 거의 50년이 다 돼가는 아파트로 재건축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를 보게 되면 광안대교 바로 앞에 있어서 여기가 재건축이 된다 그러면 좋은 아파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아파트에서는 광남초등학교 1분이면 갈 수 있고 상위 9%나 되는 굉장히 좋은 학교라고 할 수가 있고요. 중학교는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이쪽 위로 올라가면 수영중학교가 상위 10% 되는 학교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남천역까지 14분 정도 도보로 갈 수 있고 금련산역까지 11분 정도로 지하철을 이용하시기에도 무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쪽 편에 메가마트가 있어서 장을 보기에도 편리하고 이쪽 편에 학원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학교와 교통 그리고 view까지 모두 다 누릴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아파트 실거래가를 살펴보면요. 21년 6월 달에 16억까지 갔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79년도에 지어진 아파트 84제곱미터가 16억까지 이렇게 갔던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저거래가는 2023년 1월 달에 10억 원에 거래가 돼서 37.5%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최근인 2023년 4월 달에도 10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돼서 36.25% 이렇게 하락한 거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최저가격은 10억 원이고 매매 매물 개수는 49개니까요. 뭐 3000세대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많다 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요. 최저가도 10억 2천만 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건축이라고 쓰여 있는 게 인상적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전세 최저가격은 7천만 원인데 매물은 16개 나와 있고 7천만 원부터 시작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매매가격 동향을 보더라도 한 6억 원에 이렇게 오랜 시간 머무르고 있었는데 10억 가까이 올랐다가 다시 6억 가까이 내려가서 지금 10억 정도의 매물들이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6억하고도 비교했을 때 4억 정도가 올라 있는 상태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6억이나 하락해 있는 상황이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79년도에 지어졌기 때문에 거의 1억대 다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9위는 망미동에 있는 센텀 수영 강변 이편한 세상 3차 아파트고요. 8위는 2차 아파트, 이렇게 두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차와 3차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차는 530세대고요. 2005년도에 건축됐고 2차 같은 경우는 486세대이고 2004년에 건축이 됐습니다. 그래서 2차 아파트, 3차 아파트에서 가는 초등학교는 망미초등학교로 조금 거리가 있어서 도보로 16분 정도 걸리고요. 상위 13% 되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학교다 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바로 밑에 코스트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건너가게 되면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있기 때문에 장보기는 굉장히 편리한 위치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중교통은 동해선인 센텀역까지 13분 정도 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재송역까지 9분 정도 걸려서 갈 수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9위인 이편한 세상 3차부터 한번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고가는 2021년 8월 달에 6억 3,300만 원이 거래가 됐는데요. 최저거래가는 2023년 3월 달에 3억 9,500만 원으로 38.75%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특이하게 직거래가 이렇게 두 건이 거래가 됐는데 4월 달에 3억 7,600만 원의 직거래가 있고 5월 달에는 특이하게 4억 6천만 원의 직거래가 있어서 조금 가격대가 이상하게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최저거래 가격은 3억 9,500만 원이고 매물은 21개 나와 있는데 호가는 4억 3천만 원부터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서 최저가랑 한 4천만 원 정도 차이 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오히려 이 가격보다 더 높은 직거래가 있다는 건 조금 희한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세 가격 같은 경우 2억 2천만 원이 23년 4월 달에 거래가 된 게 최저 가격이고요. 매물은 6개 나와 있는데 최저 호가는 2억 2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2013년부터 가격을 살펴보면 전세가 한 2억 초반이라고 한다 그러면 그렇게 많이 비싸다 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한 2억 5천 미만으로 구하게 되면 전세는 안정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최저 가격인 3억 9천만 원 정도 금액이라고 한다면 2016년 정도 가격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7년 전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8위인 수영 강변 이편한 세상 2차의 가격도 한번 살펴보면요.
2021년 5월 달에 5억 9천만 원이 최고 거래가로 찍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2023년 4월 달에 3억 5,500만 원으로 최저 거래가를 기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 가격으로는 2억 4천만 원 정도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 하락률로는 39.83%니까요. 거의 40% 정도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근 거래인 2023년 5월 달에는 3억 6천만 원으로 똑같은 1층이 이렇게 거래가 됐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가격에 거래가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2023년 1월 달에는 4억 7천만 원에 12층이 거래돼서 이렇게 층수가 높은 거는 또 아직까지 4억이 넘는 거래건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최저 가격 같은 경우 3억 5,500만 원인데요. 매매 매물은 24개가 나와 있고 호가는 3억 6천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랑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전세 최저 가격 같은 경우 2억 원에 3월 달에 거래가 됐는데 그것보다도 더 작게 1억 8천부터 호가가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같은 경우는 2억 정도가 2013년, 14년도의 가격이기 때문에 2억 정도면 충분히 안정적으로 거주를 하시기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매매 가격 같은 경우 3억 5천만 원이라고 한다 그러면 2017년도 정도 금액이기 때문에 6년 전 가격까지 돌아왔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7위는 민락동에 있는 센텀 비스타 동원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2차 아파트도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스타 동원 아파트는 총 세대수가 840세대고요. 2017년도에 건축이 돼서 한 6년 정도 된 신축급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2차 아파트도 2017년에 건축되고 총 세대수는 405세대로 신축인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스타 동원에서 민락역까지 2분이면 갈 수가 있고요. 수영역까지도 10분 만에 도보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3호선하고 2호선 모두 이용하시기 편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걸어서 14분 정도면 신세계 백화점, 롯데백화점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몰세권이라고 부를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초등학교는 민안초등학교로 도보로 7분 정도 걸리고 상위 7% 되는 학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7위인 센텀 비스타 동원부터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요. 2021년 8월 달에 10억 9,500만 원으로 거의 11억 원의 최고가를 달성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최저거래가는 2022년 12월에 6억 5천만 원의 4층 매물이 거래가 되면서 40%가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가격하고 동일하게 2023년 4월 달에 6억 5천만 원의 1층 매물이 거래가 돼서 최저거래가가 두 건이 이렇게 기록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최근 2023년 5월 달에는 7억 3천만 원, 7억 6,500만 원에 22층하고 9층, 7층 이렇게 거래가 돼서 7억 원대로 다시 매물이 많이 올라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최저가는 6억 5천만 원인데요. 현재 매물 개수는 51개, 840세대인 걸 비교하면 꽤 많은 매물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최저 호가는 7억 5천만 원으로 최근에 거래된 가격하고 거의 비슷한 걸 볼 수가 있고 최저거래 가격하고는 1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세 최저 가격 같은 경우 2억 9천만 원에 2월 달에 거래가 됐고 21개의 매물이 나와 있는데 3억 4천만 원부터 호가가 시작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는 2017년도, 19년도에도 3억에서 4억 정도 사이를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는 3억에서 3억 5천 사이에 매물을 구하시면 적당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최저거래 가격인 6억 5천만 원이라고 한다 그러면 2019년도 말 기준까지 내려간 걸 볼 수가 있고, 이 아파트가 처음 거래됐을 때는 5억대 거래된 거에 비해서는 아직도 한 1억이 넘게 올라서 거래가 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4위인 센텀 비스타 동원 2차의 가격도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최고가는 2021년 7월 달에 11억 원으로 84제곱미터가 거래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저거래가는 2022년 12월에 6억 3천만 원으로 42.73%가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유사하게 거래된 건이 두 건 더 있는데 2023년 2월 달에 6억 5천만 원에 2층 매물과 6층 매물이 이렇게 거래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2023년 3월 달에 7억 3천만 원에 8층 매물이 이렇게 거래돼서 굉장히 거래 가격이 많이 차이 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최저 가격은 6억 3천만 원이고요. 매매 매물 개수는 56개가 나와 있어서 굉장히 매물들이 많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최저 호가는 6억 8천부터 시작을 하고 있어서 최저 거래 가격하고 5천만 원 정도 차이 나게 올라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세 최저 가격 같은 경우 2억 8천만 원에 3월 달에 거래가 됐고 매물은 11개가 나와 있는데 3억 원부터 호가가 시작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입주 시점부터 3억 원을 꾸준히 넘어 있었기 때문에 3억 원 정도면 충분히 더 내려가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매매 최저 가격인 6억 3천만 원이라고 한다 그러면 2020년도 금액이기 때문에 3년 전 금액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6위는 민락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 광안비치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396세대고요. 2016년도에 건축이 돼서 7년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에서 가는 초등학교는 민락초등학교고 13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조금 거리가 있고요. 이 민락초등학교는 부산에서 상위 6% 되는 굉장히 좋은 학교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쪽 편으로 광안대교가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view도 괜찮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편한 세상 광안비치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최고가는 2021년 5월 달에 10억 1,500만 원으로 거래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격으로는 2023년 3월 달에 6억 원의 4층 매물이 거래가 되면서 40.89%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최근 거래도 2023년 4월 달에 6억 500만 원이 있어서 어느 정도 6억대로 매물들이 많이 내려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최저 가격은 6억이고요. 매매 매물은 51개가 나와 있고 최저 호가는 6억 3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매물 같은 경우 2층인데 여기 4층보다 조금 더 높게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랑은 한 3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 전세 최저가격 같은 경우 2억 9천만 원에 2월 달에 거래가 됐고 21개 매물이 올라와 있는데 여기도 3억부터 시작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같은 경우 오랜 기간 동안 3억 원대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3억 정도면 어느 정도 괜찮은 가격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저가격인 6억 원은 2020년도 기준의 금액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전의 가격까지 내려갔다고 보기는 어렵고 6억 원의 거래가들이 형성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5위는 망미동에 있는 수영 SK뷰 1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총 세대수는 1147세대고요. 2019년도 5월 달에 건축이 돼서 지금 4년에서 5년 정도 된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SK뷰 아파트에서 가는 초등학교는 배산초등학교 2분 만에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초등학교가 가깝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지하철역도 3호선이 굉장히 가까워서 이렇게 두 개인 배산역은 도보 10분 정도면 갈 수 있고요. 망미역은 도보 12분 정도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상위 10%인 수영중학교는 이쪽 편으로 쭉 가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영 SK뷰 1단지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최고 거래가는 2021년 12월에 8억 7,500만 원이 거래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 거래가는 2023년 1월 달에 5억 1천만 원에 3층 매물이 거래가 돼서 41.71%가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2023년 4월 달에 5억 8천만 원에 3층 매물이 거래돼서 조금 가격이 올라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아파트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매 최저 가격은 5억 1천만 원이고요. 매매 매물이 50개가 나와 있고 최저 호가는 6억 2천만 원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최저 가격하고 1억 1천만 원이나 차이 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세 최저 가격 같은 경우 2억 7천만 원에 2022년 12월에 거래가 됐고요. 매물은 14개가 나와 있고 최저 호가는 3억 1천만 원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연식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 기록이 많이 남아있진 않은데 입주 시점에 전세 가격보다 지금 조금 더 내려가 있는 상황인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최저 가격인 5억 1천만 원 정도라고 하면 2020년도 가격에 도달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4위는 앞에서 보셨기 때문에 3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락동에 있는 부산 더샵 센텀포레입니다. 더샵 센텀포레는 앞에서 보셨던 비스타 동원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단지라고 할 수 있고요. 총 세대수는 1006세대이고 2014년도에 건축이 돼서 한 10년 정도 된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에서 가는 초등학교는 민안초등학교로, 여기 좀 산이 있어서 삥 둘러서 도보로 가게 되면 좀 도보로 멀리 있는 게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상위 7%니까 굉장히 괜찮은 학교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역에서 3분, 14분, 15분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역은 이용하시기 편할 것 같고 백화점까지도 굉장히 가깝다, 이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샵 센텀포레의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면요. 최고가는 2021년 8월 달에 10억 9천만 원이 거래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저거래가는 2022년 12월에 5억 7천만 원이 거래돼서 47.71%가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50% 정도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2023년 3월 달에 6억 5천만 원에 2층이 거래가 됐고, 2023년 4월 달에 7억 5천만 원에 8층이 거래돼서 최저가보다는 많이 올라서 거래되고 있다. 이런 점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최저가격 같은 경우 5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 매물은 26개가 나와 있는데 최저호가는 8억부터 나와 있어서 최저거래 가격하고 거의 2억 3천만 원이나 차이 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전세 최저가격 같은 경우 3억 원에 거래가 된 건이 2023년 5월달, 이번 달에 거래가 있었는데 전세 매물은 9개가 나와 있고 호가는 3억 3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같은 경우는 이전에 3억 원 초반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3억 초반 정도의 금액이라고 하면 충분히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5억 7천만 원이라고 한다 그러면 2016년도 가격까지도 내려왔기 때문에 7년 전 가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최근 거래인 7억 5천, 6억 5천 요 정도 금액이라고 한다 그러면 2020년도 금액 정도로 내려왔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많이 올라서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2위는 광안동에 있는 광안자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총 세대수는 971세대고요. 2020년도 8월 달에 입주를 했기 때문에 지금 3년 차인 굉장히 신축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광안자이에서 가는 초등학교는 호암초등학교로 도보로 8분 정도면 갈 수가 있고요. 앞에서 계속 말씀드린 수영중학교가 여기 있어서 도보로 6분 정도면 갈 수가 있고 상위 10%인 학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역까지 가까워서 2호선을 6분 혹은 7분에 걸어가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고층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광안대교를 볼 수 있는 뷰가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얼마 되진 않은 아파트라서 그래프로 가져오진 않았고요. 최고가를 살펴보면 2021년 8월 달에 14억 4,500만 원이 최고가를 기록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최저거래 가격은 2023년 5월 달에 7억 4천만 원이 거래되면서 84.79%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거래들도 7억대 혹은 8억 초반대 이런 거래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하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2017년도에 분양한 가격이 5억에서 5억 5천이고 옵션을 아무리 더하더라도 6억 정도 금액이기 때문에 이 금액보다는 아직도 1억 4천만 원 정도 더 올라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매 최저 가격은 7억 4천만 원이고 매매 매물은 49개가 나와 있고요.
최저호가는 8억 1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있어서 한 7천만 원 정도 최저가격하고 차이가 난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전세 최저가격은 3억 2천만 원에 4월 달에 거래가 됐고 11개 매물이 나와 있는데 3억 6천만 원부터 호가가 시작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1위입니다. 역시 광안동에 있는 부산 광안 쌍용 예가 디오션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총 세대수는 928세대고요. 2014년도에 건축이 돼서 거의 10년 정도 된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가 디오션 아파트에서는 이쪽에 있는 광안초등학교 도보로 4분이면 갈 수가 있고요. 부산에서 상위 9% 하는 학교라고 할 수가 있고요. 중학교는 마찬가지로 여기 수영 중학교가 가까이 있고 학군도 괜찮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역은 광안역이 가까워서 도보로 5분이면 갈 수가 있고, 이 아파트에서는 광안대교가 잘 내려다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1위인 쌍용 예가 디오션 아파트 실거래가를 살펴보면요. 최고가는 2011년 8월 달에 16억을 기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34평이 16억이니까 정말 비싼 걸 알 수가 있고요. 평당 거의 5천만 원에 이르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2023년 2월 달에 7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55%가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5%라 그러면 거의 60%에 달하는 굉장히 많은 가격으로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2023년 2월하고 5월 달에 7억 5,500만 원, 7억 9천만 원에 이렇게 조금 낮은 층들이 거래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 거래를 살펴보면 3월하고 4월 달에 8억 3천, 8억 8천만 원으로 좀 고층인 매물들은 이렇게 8억대 거래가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최저 가격은 7억 2천만 원이고요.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는 8억 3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저층이지만 아직도 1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전세 최저 가격은 3억 원에 3월 달에 거래가 됐고 23개가 나와 있는데 호가는 3억 5천만 원부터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는 거의 10년 동안 4억 정도의 거래가 됐었는데 최근에 좀 떨어져서 3억도 있고 3억 5천도 있고 이런 거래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7억 2천만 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하면 2017년도의 최고가 정도 혹은 2019년도 가격까지 내려왔다고 볼 수도 있는데 최근의 거래들을 살펴보면 8억대 거래들도 있었기 때문에 한 2020년도 가격까지 내려왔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광안리에서 하락이 큰 아파트들 한번 알아봤고요. 그래도 최저가하고 매매 매물이 그렇게 차이 나지 않는 매물 같은 경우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조금 차이 나는 거는 노란색, 그리고 많이 차이 나는 거는 빨간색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 이 아파트들 다 살펴보면 전세가율이 많이 낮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대부분 한 3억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매가만 엄청 높게 나와 있어서 전세가가 낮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전세가가 낮다는 건 아직도 좀 비싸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 조금 더 눈여겨보셔서 매매가가 조금 더 내려가면 전세 대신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광안리 아파트들에 대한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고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